시월 이십육일 화요일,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칠 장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일 절에서 팔 절, 그리고 마지막 뒷부분에서 삼십사 절, 삼십육 절 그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 사람아, 두로를 두고 애가를 불러라. 저마다 어귀에 자리 잡고 해안 민족들과 무역하는 자야, 나 주 하나님이 하는 말을 들어보아라. 두로야, 너는 스스로 말하기를 너는 흠없이 아름답다고 하였다. 네 경계선들이 바다의 한가운데 있고 너를 만든 사람들이 너를 흠없이 아름다운 배로 만들었다. 스닐산의 잣나무로 네 옆구리 모든 판자를 만들고 레바논의 산에서 난 백향목으로 네 돛대를 만들었다. 바산의 상수리나무로 네 노를 만들었고 키프로스 섬에서 가져온 회양목에서 상아로 장식하여 네 갑판을 만들었다. 이집트에서 가져온 수놓은 모시로 네 돛을 만들고 그것으로 네 길을 삼았다. 엘리사 섬에서 가져온 푸른색과 자주색 베는 너의 차일이 되었다. 시돈과 아르왓 주민이 너의 노를 저었다. 두로야, 너의 노련한 이들이 네 선장이 되었다. 삼십사 절로 갑니다. 그러나 이제 네가 파손되어 깊은 바다에 잠기니 네 무역품과 너와 함께 있는 선원이 너와 함께 깊이 빠져버렸다. 섬에 사는 사람들이 네 소식을 듣고 놀라며 그들의 왕들이 크게 두려워하여 얼굴에 수심이 가득했다. 문민족의 상인들이 너를 비웃는다. 멸망이 너를 덮쳤으니 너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다. 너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삶을 다시 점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 내놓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가 우리 마음에 느껴질 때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경건함, 거룩함, 결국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 그렇게 세워주십시오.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겸손하게 하는 길, 그것이 하나님의 길인 걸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원합니다. 듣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에스겔서 이십칠 장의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 것 같습니까? 두로라고 하는 그 나라를 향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네가 파손되어 깊은 바다에 잠기게 됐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마지막 말씀은 이렇게 한 거죠. 멸망이 너를 덮쳤으니 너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다. 반대로 말씀하시면 너는 이제 멸망이 없었을 때는 네가 최고인 줄 알고 그렇게 교만하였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가로막는 것, 그것이 무엇인 것 같습니까? 하나님을 겸손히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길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은 무엇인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교회의 공동체를 깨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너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라는 사람을 존귀하게 지으신 것이죠. 우리 모두를 각자 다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으로 지으신 것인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무너뜨리는 그 일의 시작은 무엇인 것 같습니까? 오늘 두로, 두로를 향한 이 심판의 말씀의 모든 핵심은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교만, 잠언 십육 장에서 우리가 알고 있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선봉이라는 것은 시작이라는 거죠. 교만은 망하는 것이 시작되는 것, 망하게 되는 것을 일으키는 것은 교만이라는 것이고, 넘어짐의 앞잡이라는 것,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것, 내가 든든히 섰다 했지만 넘어지게 하는 것은 교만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교만이라는 것, 하나님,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를 끊어버리죠. 그리고 공동체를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무너뜨리게 돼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무너뜨리는 것, 그것을 보면 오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두로, 두로가 이제는 어떻게 이제 형성이 됐느냐 하면 이 두로라는 이 도시가 그냥 쉽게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많은 나라의 큰 도움을 받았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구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맨 앞에 삼 절에 보면 두로야 너는 스스로 말하기를 너는 흠없이 아름답다고 하였다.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는 상황에서 두로 사람들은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참 멋있다, 아름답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다음 사 절에서 너희가 아름답게 된 것, 지금 이렇게 든든히 세워진 것, 다른 사람들이 야, 참 멋있다, 그리고 거기에 우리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거기에는 그 보이지 않는 일이 있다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나하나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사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를 만든 사람들이 너를 흠없이 아름다운 배로 만들었다. 아름다운 배로 만들어진 것은 너 혼자 네가 한 것이 아니라 너를 만든 사람들이 너를 흠없이 그리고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살게 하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일이 잘 되는 것, 그것은 네가 뛰어나서 네가 너 혼자 잘났다고 해서 그런 식으로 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교회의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을 것 같습니까? 그들이 이럴 것 같지 않습니까? 야, 교회 다닌 사람들은 정말 세상 물정 몰라. 정말 신앙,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정말 이 세상 어떻게 사는지 몰라. 세상에서 잘되고 살아남으려면 내가 능력을 가지고 그 능력을 발휘하면서 그리고 내가 챙기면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끼리 뭔가를 그걸 만들어내서 이 세상에 다른 사람의 부와 돈들을 우리 쪽으로 끌어들이게 하는 그 능력 있는 많은 수단과 방법, 그런 것들 개발해야 되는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정말 바보다. 십자가가 그들에게는 어리석인 것이고 거리끼는 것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를 만든 사람들이 너를 흠없이 아름다운 배로 만들었다 하시면서 오 절부터 쭉 그 증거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의 그 배의 모든 판자는 네 땅에서 나온 거 아니다. 스닐산의 잣나무로 만든 거야. 그리고 너의 그 돛대 백향목 그것은 레바논에서 온 거야. 네, 너희들이 쥐었는 그 노는 누굴 것이냐? 파산의 상수리 나무에서 나온 거야. 그 다음에 갑판은 어디서 나온 거냐 하면 키프로스 섬에서 가져왔다. 네 돛 그것은 어디서 왔느냐 하면 그것은 이집트에서 왔는 것이라고 얘기했고, 차일, 그래서 사일 사이를 이렇게 가리는 것은 어디서 왔느냐 하면 엘리사 섬에서 가져온 것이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노를 젓는 사람들, 너희 두로 사람들이 아니다. 그들은 시돈과 아르왓 주민들이 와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다. 구체적인 증거를 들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교만, 교만해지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아름답게 만들었던 거의 노젓는 사람들을 무시할 것이고, 그 다음에 레바논 사람들 협력해서 그 백향목을 갖다 줬고 이집트의 사람들 다 무시하고 자기만 높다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잠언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아라. 시편 칠십오 편 오 절 말씀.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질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이 공동체를, 교회를 깨고 하는 모습이 드러나는데, 교만한 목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우리에게 지어주는가? 회사 일과 일터의 모든 일은 다 많은 사람들의 그 협력과 정성을 통해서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한순간 내 능력 때문에 그것이다, 그렇게 된 것이다 하는 순간 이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예수님께서 그리고 바울이 그것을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남을 비판하지 말라. 남을 비판하기 시작하면, 판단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 다툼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잠언 십삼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권면을 서로 듣는 마음, 지혜의 마음이 열려야 되는데 다툼이 일어나는 것은 교만한 마음. 다시 우리 자신을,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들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동체를 주신 것은 이제는 어둠의 권세를 물리쳐서 이겨내는 것. 그래서 너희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면서 하나님의 빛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사람들이 땅에 충만하라 하시는데, 사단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우리를 다툼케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툼에 들어오는 그 길목이 있는데 그것이 교만이라는 거죠. 이건 다 내가 한 것이다. 나는 요즘 팬데믹 기간이지만 먹고 살만하고 나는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어.
그럴 때 더 겸손하여서 해야 되는데 그때 교만이 들어오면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기 시작하고 자기 뜻을, 뜻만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다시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 되돌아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느냐? 교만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고 하나님 없이 산다 하고 두 번째는 공동체를 무너뜨리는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너 오늘 말씀 이제 네가 파선되어 멸망이 너를 덮쳤으니 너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의 삶이 파선돼서 멸망이 너를 덮쳤으니 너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다. 교만은 바로 우리 자신을 넘어뜨리는 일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이사야서 십삼 장 십일 절 말씀. 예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를 높이시리라. 교만은 우리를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안에서 하나님 기대면서 겸손한 다른 사람들에게 겸손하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많은 삶의 의미와 가치들, 기쁨들, 즐거움들, 기름진 것들을 다 놓쳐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는 교만의 반대는 겸손함이죠. 겸손함의 말씀 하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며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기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붙드는 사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겸손의 길을 가셨으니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리고 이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그러면 오늘 이 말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일이 일어날 걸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두로라는 나라의 멸망을, 그 예언을 들으면서 우리의 삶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고맙습니다. 겸손, 그리고 남을 낮게 여기는 중에 하나님께서 오히려 어둠의 권세들을 물리치는 능력이 있게 하시는 걸 감사합니다. 오늘 모든 교우들을, 모든 성도들을, 교회들을 지켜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